위에 있는 연립부등식 얘를 쫙 풀 겁니다. n이 자연수라고 했기 때문에 인수분해를 해보니까 이렇게 됐어요. 그러면 해는 얘 또는 얘 1번, 얘를 또 인수분해를 해보니까 이렇게 됐어요. 그렇다면 이렇게 되겠죠. 자, 얘네들의 공통인 범위를 구하려고 해보니까 자, 마이너스 3n x제곱이 이렇게 있겠네요. n제곱, n제곱 이렇게 있을 거고요. 그 다음에 n 더하기 1은 n제곱보다는 작잖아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n은 여기 있는 거죠. 이렇게 됐죠. 자, 그러면 얘를 만족시키는 정수의 개수 찾는 거니까 정수 개수는 어떻게 하면 돼요? 여기는 빵꾸나 있고, 여기는 포함되고 여기는 포함하지 않고 이런 식이니까 여기의 개수는 어떻게 되죠? N제곱 마이너스 n 더하기 1이 정수의 개수, 요거 더하기 여기는 마이너스 n 빼기 마이너스 3n 해준 요게 또 뭐예요? 정수의 개수. 여기 있는 정수 개수들, 여기 있는 정수 개수들을 합쳐주고 이거 계산을 정리하니까 n제곱 더하기 n 마이너스 1이 나오는데 얘가 55개보다 많도록 크게 하자. 그때의 n의 최소값 충분히 구할 수가 있겠습니다.